아, 여러분들 이제 꼰대 관련 질문 그만하세요. 아이, 이 세상에 꼰대가 어디 있습니까? 아, 꼰대 또 시작이네! 어, 왕호 왔어? 이 누추한 분이 이렇게 귀한 곳에 어인 일로 왔어. 다 가졌다고? 너 역시. 한왕호 너 역시. 역시 내 숙명의 라이벌이가, 라이벌이라고나 할까나? 왜 저래 저 틀딱! 저도 가끔 왕호 사진을 보면은 그런 생각을 하곤 해요. 음, 나랑 비빌만한 남자? 역시 너밖에 없어. 내 라이벌. 한왕호 너. 아니 뭐 아니 이게 뭔 소리야. 오랜만인데 리액션이 뭔 상관이에요. Insert coin, insert coin, insert coin, insert. Wow! 왕호야 오만 원 감사합니다. 오케이. 야, 뭐가 보고 싶어 왕호야. 기깔난 거? 여러분들 제 발가락 보이시나요? 제 발가락 보이시나요? 저는 발가락으로 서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아, 이거, 이거 각도가, 각도 짜기가 어려, 아, 진짜 어려운데? 그러니까, 봐, 이러, 이러고 발가락으로 서 있을 수 있어요. 이러고, 바, 전 발가락으로 이렇게 서서 걸어 다닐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러고 점프, 점프까지 가능.
나가!
오만 원 버리셨습니다. 진기명기 짜잔! 저 제로투 하는 법 모릅니다. 나중에, 아, 하나호씨 제가 밥 먹을 때 단둘이 있을 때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그냥 왕호랑 둘이 밥 먹기로 했는데 그때 제가 알몸으로 보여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또 작은 이벤트, 김동하를 일 대일 이겨라. 저를 일 대일로 이긴다면 오만 원, 오만 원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돈이란 건 말이죠, 기회, 아, 꼰대 또 시작이네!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지금 당, 지금 내 방송을 보고 있고, 그리고 롤이 켜져 있으며 그 비밀번호를 뚫어서 들어올 수 있을 만한 확률, 그런 운들이 다 종합해서 마지막으로 절 이기시면 됩니다. 참고로 전 한 손 한 발로 합니다. 이거 손 아닙니다. 발입니다. 그리고 발로 많고 많은, 와, 다리 지나갔다. 아, 이 사람 뭐야, 다이아 맞아? 오케이, 다음 선수, 다음 선수. 왼손, 왼손 마우스만 써서? 어, 이거 좀 빡세겠다. 이거, 오케이, 왼손, 왼손 마우스로 갑니다. 와, 야, 근데 이거 위기다. 야, 진짜 어렵다. 됐다. 아, 됐다. 안 되겠다. 두 손으로 한다. 어, 오만 원 절대 잃기 싫어. 내가 어떻게 번 오만 원인데.
저 아, 아무리 어떤 주챔을 해도 왼, 왼손 마우스로 뭐 감독님이랑도 일 대일 절대 못 이겨요. 이거 형, 저도 형이라고 불러도 되나요? 당연하죠. 절 부르는 호칭은 좀 프리하게 편하게 하세요. 야, 이 개, 막 이런 것만 아니면은 욕만 아니면은 뭔들 불러도 되죠. 그렇게 보일 리는 없겠지만 뭐 누나라고 부르는 것까지 허용하겠습니다. 왜 저래 저 틀딱! 우르곳의 장점 일 레벨이 강하다. 오케이, 레넥톤 여기 레드 시작이라서 leash하고 왔죠. 평타, 평타, 평타. 그리고 자르반 특성상 여기 이 렙 때 여기 바론벽 넘어서 저희 블루를 털러 갈 수 있기 때문에 와드를 해. 미드 이 렙, 자르반 미드 이 렙 갱을 당한다? 하수예요. 이러면 또 자르반이 내려가는 동선이었기 때문에 좀 편하게 압박을 해봅시다. 오케이, 풀 빠졌죠? 집 한번 끊어봅시다. 예, 이렇게 집을 끊어야 또 정글러가 다이브를 와줘요. Q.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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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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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나이스. 뼈방패, Q 맞추고 W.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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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그리고 평타. 어, 이거 라인 밀어주러 왔다. 네, 라인 같이 밀으세요, 밀세요. 아, 이거 다이브 에반데? 오케이, 가시고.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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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뭐해. 정신 나갔어? 다이브 할 걸 해야지. 미친 거야? 왜 이제 웨이브 먹으러 가다. 와, 이 형들 게임 맵게 하네. 여러분들, 옛날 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호랭이, 어? 그 굴에 물, 에, 호랭이 굴에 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다. 방금 이 호랭이 같은 놈들, 어어어, 이 호랭이, 야, 이 사람, 이 사람 뭐야? 아, 근데 자르반, 홍길동 자르반인데? 동해 번쩍 서해 번쩍, top 갔다, bottom 갔다, 미드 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우리 팀 루시안 특이 진짜 맨날 갱당해서 개작살나요. 심지어 자르반 이렙 갱. 이거, 자, 저게 일반적인 진짜 구백구십구 명의 루시안이라고 볼 수 있죠. 솔직히 근데 그거 얘기 듣다 보면 뭔 개똥 같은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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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못 맞았어! 아, 안 돼! 아, 이만, 이, 이 맞춘 다음에 궁 못 맞춘 진짜 한 명이 우르곳이다, 이거. 평, 평, 평. 오케이, 여러분들, 우르곳 팁. 철거 이게 가장 빠릅니다. 세대 치고 W, 세대 치고 W. 내가 뭐라도 만들기 위해서 또 한 바퀴 돕니다.
한 번 빠지고, 한 번 빠지고, 한 번 빠지고. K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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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ing! 여러분들 carry라는 말은 딱 이게 음, 그러니까 carry는 이런 게 carry. 어, 진짜 좀. 어, 분노, 시기, 교만. 아, 교만은 아니구나. 나 지금 개잘하고 있어. 오케이. 분노 마렵다. 시기 마렵다. 아, mid 정글만 바뀌었어도. 지지는. 야, 야, 여기서 막아, 여기서 막아, 여기서 막아, 여기서 막아. 제발, 제발, 닫지 마, 닫지 마, 닫지 마, 여기서 막아. 아, 야, 그걸, 그걸 왜 끌려 하냐? 넌 네 죽을 각도 모르냐? 그거 끌려 죽는 거야, 임마. 아, 안 되겠다. 한 번씩 찍어야겠다. 아, 이건 국룰이지. 아, 진짜, 어우, 어.
패배.